피부 미용 섹터 전반적으로 올해는 의료관광의 수요가 견인하는 국내 매출액을 저는 연간으로 와이오와이 삼십 퍼센트 정도의 성장이 올해 전반적으로 나타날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해외 같은 경우에는 약간은 좀 트렌드가 다릅니다. 이런 메디컬 스파의 확대, 그리고 지엘피 원에 대한 수혜가 저는 해외에서 미용 의료에서 나타나고 있고,
아, 파마리서치의 어떻게 보면 전망이 좀 밝을 것으로 이제 보이는데, 파마리서치를 필두로 이제 국내 뭐 에스테틱, 뭐 의료기기 관련 시장들이 전반적으로 좀 주목을 받고 있어요. 앞에서 저희가 이제 파마리서치에 대한 얘기를 굉장히 좀 많이 했었는데, 뭐 개괄적으로 전체 시장으로 한번 확대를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피부 미용 의료기기 국내 시장은 현재 좀 얼마나 확대되고 있나요?
사실 시장을 두 개로 좀 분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국내 시장이 있고 두 번째는 해외 시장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국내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규로 수요가 열리는 건 전 의료관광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의료관광 같은 경우에는 과거 십팔 년, 십구 년만 해도 우리나라에 오는 외국인들의 의료관광 소비는 보통 성형외과 소비가 많았습니다.
음.
근데 올해 이천이십오 년, 올해 사월달 전체 의료관광 소비 금액을 보시면 대략 전체적으로는 천팔백억 정도의 금액을 소비를 했고, 그 중에서 오십 퍼센트가 넘는 천억 원을 피부과에서 보통 소비를 했습니다.
음. 어.
의료관광 소비의 행태가 과거에는 성형외과로 이루어졌다가 지금은, 어, 피부과로 완전 트렌드가 좀 바뀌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올해 국내에서의 매출을 좀 신장시킬 수 있는 요소는 어, 의료관광이다. 그래서 저는 이런 피부 미용 섹터 전반적으로 올해는 의료관광의 수요가 견인하는 국내 매출액을 저는 연간으로 와이오와이 삼십 퍼센트 정도의 성장이 올해 전반적으로 나타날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리고 해외 같은 경우에는 약간은 좀 트렌드가 다릅니다.
음.
그래서 해외 같은 경우에는 저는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리는데, 첫 번째는 메디컬 스파라는 시-, 시장을 말씀을 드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지엘피 원 관련된 얘기를 드려요.
음. 음.
그래서 메디컬 스파 같은 경우에는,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아직은 의사분들이 피부과 시술을 하고 계시지만 약간 뭐 필러나 톡신 같은 이런 인젝션 시술 같은 경우에는 해외에서는 이제 간호사분들도 시술할 수 있게 좀 이런 허가를 바꿨습니다.
네. 음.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 시술소를 메디컬 스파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메디컬 스파가 확대 보급이 되면서 피부 미용 시술에 대한 가격이 전반적으로 인하가 된 거예요. 그래서 메디컬 스파의 확대를 인한 피부 미용 시술의 침투율 확대가 첫 번째로 나타나고 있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어, 지엘피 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지엘피 원 처방을 받게 되면은 나타나는 뭐 부작용이라고 표현하긴 그런데 피부 처짐 현상이 나타나요.
음. 음.
급격한 체중 감량이 나타나다 보니까.
음. 음.
그래서 제-, 급격한 체중 감량이 나타났을 때 결국은 이거를 어떻게 좀 상태 회복을 시키냐라고 했을 때 피부 미용 시술을 받으라는 걸 굉장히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래서 이런 메디컬 스파의 확대, 그리고 지엘피 원에 대한 수혜가 저는 해외에서 미용 의료에서 나타나고 있고, 사실은 아까 파마리서치의 value랑도 좀 연관된 내용인데, 어, 작년에 유럽의 갈더마라고 하는 기업이 상장이 됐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기업 이름은 좀 생소할 수는 있는데 이 회사의 제품이 어떤 걸 판매하고 있냐면 톡신, 필러, 그리고 화장품 요 세 가지 품목을 판매를 하고 있는데, 우리한테 가장 익숙한 브랜드는 화장품 중에서 세타필이라는 브랜드가 요 갈더마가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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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요 세타필이라는 브랜드가 있고, 필러 같은 경우에는 레스틸렌이나 스컬트라라는 필러 브랜드를 가지고 있는데, 이 회사가 상장한 이래로 주가가 와이오와이로 백 퍼센트 정도 성장을 하면서 시가총액이 사십조 원 정도를 형성을 하고 있고, valuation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십오 년 기준 피이알로 사십이 배, 마흔두 배를 형성을 하고 있거든요.
음. 음. 어. 음.
그거 대비했을 때 국내 미용 의료기기 업체들, 방금 말씀드린 뭐 파마리서치나 클래시스 그리고 휴젤 같은 업체들의 이십오 년 피이알이 삼십 배가 안 되는 이십 배 중반 정도의 valuation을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어, 갈더마 대비해서 매출액이 작은 건 사실입니다. 갈더마의 이천이십오 년 매출액이 한 사조 원 정도거든요. 그거에 비해서 뭐 클래시스, 파마리서치, 뭐 휴젤 같은 업체의 매출액이 한 사천억에서 오천억 레인지 사이입니다.
음.
근데 매출액의 성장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올해 전반적인 미용의료 업체들의 성장률은 삼십 퍼센트의 그로스가 나오고, 영업이익률 같은 경우에는 휴젤이 올해 사십팔 퍼센트, 그리고 클래시스가 오십 퍼센트, 그리고 파마리서치 같은 경우에도 사십 퍼센트대 영업이익률을 보여주고 있어요.
음. 음. 어. 어.
그래서 이런 굉장히 견조한 그로스와 이익률을 보여준다면 뭐 사십 배 valuation도 불가능한 숫자는 전 아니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전반적인 미용 의료기기 업체의 중장기적인 방향성도 굉장히 긍정적인 방향으로 시장이 형성되고 있고, valuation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해외 피어의 value가 있기 때문에 저는 여기에서도 upside가 있다라는 의견을 드리면서 뭐 지난주에 나온 자료지만 전반적으로 매수 의견을 드리고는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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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아. 말씀하신 것처럼 글로벌 업체 대비해서 아직 어떻게 보면 valuation이 조금 뭐 낮은 그런 구간인데 성장성이 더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말씀을 들어보니까. 그러면 이제 세부적으로 한번 국내 기업들을 한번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리프팅 장비 시장 점유율 일 위 업체인 클래시스 한번 예, 여쭤볼게요. 아까 말씀하신 그런 의료 관광객들이 늘어나면서 좀 수혜가 기대되는데, 또 클래시스 같은 경우는 유럽이랑 중동 국가로의 진출도 좀 예정이 돼 있어요. 클래시스는 좀 어떻게 분석하고 계신가요?
어, 클래시스는 말씀 주신 것처럼 이천이십오 년 올해 투자 포인트는 전 두 개로 말씀을 드립니다.
음.
뭐 여전히 해외 확대가 이어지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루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조금 풀어서 말씀을 드리면 클래시스 같은 경우에는 작년 사 분기, 이십사 년 사 분기에 볼뉴머라고 하는 이제 비침습 고주파 제품이거든요.
음.
이거 뭐 쉽게 리프팅 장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작년 사 분기에 최초로 주력 제품 중에 하나가 에프디에이의 허가가 나왔고, 지난주에 기사가 나왔습니다만 그 방금 말씀드렸던 볼뉴머라는 장비가 유럽에서도 인증이 나왔어요. 그래서 씨엠디알 인증을 획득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클래시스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오 년 이 볼뉴머의 제품에 대해서 미국과 유럽의 판매가 확대될 예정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 또 클래시스의 주력 제품은 사실 볼류머보다는 슈링크라는 제품이 어떻게 보면 이 회사의 시그니처 제품입니다.
음. 음.
저는 이 슈링크라는 제품이 국내 피부 미용 의료기기 섹터를 좀 만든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려요.
어.
이게 어떻게 보면은 그 우리가 가성비 있는 리프팅 시술을 받는다고 했을 때 대표 제품이거든요.
음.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이 슈링크라는 제품이 올해 어, 이 분기 중, 그러니까 뭐 한 달 반 정도 남았죠. 그래서 이 분기 중에 동일한 유럽 허가가 나올 예정입니다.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슈링크와 볼류머의 선진국들의 진출 확대가 올해 첫 번째 포인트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두 번째는 이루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클래시스가 이루다라는 업체를 작년에 합병을 완료를 했습니다.
음.
그래서 이루다의 제품들을 어떻게 보면 클래시스가 보유하고 있는 우수한 국내 영업 네트워크를 활용을 해서 국내 매출 확대를 시키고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클래시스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이루다가 가지고 있던 어, needle 알에프 제품, 그러니까 요건 레이저는 아니고 마이크로 니들을 활용한 고주파 제품인데, 시크릿이라는 제품 시리즈가 원래 이루다가 가지고 있는 제품이에요.
음. 음. 음.
그래서 시크릿 맥스라고 하는 신제품이 올해 칠월 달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음.
그래서 첫 번째는 기존 클래시스 제품들의 매출 확대, 그리고 두 번째는 신규 합병했던 이루다의 어떻게 보면은 인수합병 시너지가 클래시스의 조금 투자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클래시스 같은 경우에는 어, 올해 기준으로 이천이십오 년 매출액을 저는 한 삼천육백억 정도 와이오와이 오십 퍼센트 정도 성장하는 성장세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물론 이거는 이루다를 합병한 좀 이런 비유기적인 성장도 있으나 이루다 합병을 제외하고서도 삼십 퍼센트 정도의 성장률이 나오고 있는 형세거든요. 그래서 저는 클래시스 같은 경우에는 국내 리프팅 마켓 쉐어 일 위 업체로서 매출 확대가 기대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클래시스가 어, 좀 연초에 이천삼십 년까지의 매출 확대 계획을 좀 발표를 했는데, 이천삼십 년까지 매출 확대 목표는 십억 달러, 그러니까 뭐 한화로 환산하자면 뭐 최근에 환율이 떨어져서 한 일 점 삼 조 정도 되는 매출을 좀 목표를 하고 있는데, 지금까지의 뭐 제품 출시 계획 그리고 국가 확장 계획까지 고려를 한다면 충분히 삼십 년까지의 매출 확대가 전 이어질 거라고 보고 있어서 클래시스 같은 경우에는 좀 이런 포인트들을 보면서 투자를 하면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음. 아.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전도 유망한 업체네요. 그리고 실제로 슈링크도 이제 슈링크를 이제 출시하면서 약간 의료기기 섹터를 좀 만든 되게 전통적인 어떤 기업으로 볼 수 있겠네요. 예.
맞습니다.
한번 다음 기업도 한번 살펴보면 이번엔 올리지오로 유명한 원텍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최근에 일 분기 실적이 좀 되게 잘 나왔어요. 이제 비수기였어도 태국 법인 중심으로 이제 수출이 증가하면서 이제 역대 분기 실적을 기록했는데, 이 원텍, 어, 뭔가 클래식스랑 파마리서치 많이 들어봤을 것 같은데 이 기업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이 원텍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시나요?
음, 원텍 같은 경우에는 아까 앞서 설명드린 클래시스랑 유사하게 리프팅 장비를 만드는 디바이스 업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음.
그래서 원텍 같은 경우에는 주력 제품이 올리지오라고 하는 이 리프팅 장비가 주력 제품인데, 작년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아쉬웠던 부분이 태국에 직접 법인을 설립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에는 태국에서 대리점 판매를 진행을 하다가 이거를 직접 판매 방식으로 전환을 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그 구간에서, 그러니까 대리점 판매를 했을 때 대비해서 어쨌든 인력 채용이나 뭐 이런 광고 이런 것들을 직접 해야 되잖아요.
음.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좀 실적이 작년에는 좀 미진했습니다.
네.
근데 올해 방금 말씀 주신 일 분기부터는 이 태국 법인의 인력 확보, 그리고 이런 태국에서의 좀 전폭적인 마케팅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굉장히 견조한 실적이 나왔고, 그래서 원텍 같은 경우에는 일 분기 실적 매출액이 한 삼백칠십육억을 발표를 했는데 그 중에 백팔억이 태국에서 기록을 했어요.
음. 음. 어, 음.
그래서 굉장히 태국에서 견조한 그로스를 보여주고 있는 업체라고 말씀드리고, 어떻게 보면 이게 주가 상승을 좀 견인을 했죠.
음. 음.
그러면 이 분기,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에 남아있는 포인트는 브라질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원텍 같은 경우에는 브라질의 올리지오라는 제품을 출시를 해서 파트너와 계약까지 체결을 해놨는데 아직까지는 매출이 발생하지는 않았거든요.
음. 음.
근데 올해 이 분기부터는 브라질 그리고 대만에서 좀 올리지오의 판매가 좀 본격화될 예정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뭐 기존에 견조했던 태국, 그리고 뭐 이런 신규 국가의 매출 확대까지 기대한다면 뭐 원텍 같은 경우에도 뭐 전반적인 주가 상승 흐름 기대된다 말씀을 드리고, 사실은 제가 투자 포인트가 너무 겹쳐서 말씀을 안 드리는 내용이긴 한데, 앞서 말씀드린 클래시스나 원텍 모두 국내에서 어떻게 보면 의료관광에 대한 수혜를 다 보는 업체들이에요.
음. 어. 음. 음.
그래서 뭐 작년까지 뭐 국내에서의 성장률 대비해서는 조금 더 상승하는 뭐 성장세를 보여줄 수는 있을 거다라는 거는 뭐 두 업체 모두 동일하게 나타나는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아. 어. 예, 말씀하신 대로 의료 관광이 늘어나면서 이 모든 업체들이 다 수혜를 받을 것 같아요.
음.
한 가지 기업만 더 짚고 한번 넘어갈게요.
네.
그 보톡스 제조사로 좀 유명한 휴젤도 사실 되게 좀 주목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휴젤 같은 경우는 의료 관광에 대한 그 수혜를 직접적으로 받은 기업이다, 이런 식으로 시장의 얘기도 있고, 이제 올 이 분기에 이제 삼 공장이 가동되면서 이 생산량도 좀 늘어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좀 휴젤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고 계시나요?
어, 네. 휴젤 같은 경우에도 좀 간단히 기업 개요부터 말씀을 드리면, 휴젤이 판매하고 있는 제품은 크게 톡신, 그리고 필러, 그리고 화장품까지 요 세 가지 품목을 판매하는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시장 점유율을 봤을 때는 국내에서 톡신과 필러 시장 점유율 일 위를 하고 있는 업체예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국내에서 뭐 당연히 미용 의료 시술을 오는 관광객들이 톡신이나 필러 시술을 받는다 하면은 아무래도 휴젤 시술을, 휴젤의 제품들을 많이 이용을 하겠죠.
음.
그래서 앞서 말씀 주신 그런 의료관광에 대한 수혜는 이 부분일 것 같고, 그래서 그러면은 휴젤 투자 포인트는 저는 톡신의 해외 진출 확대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국내 톡신 판매 업체들 중에서 미국, 유럽, 그리고 중국 요 세 개 시장을 좀 top three 큰 대형 시장이라고 보고 있는데, 요 미국과 유럽 그리고 중국까지 이 세 개의 시장에서 모두 품목 허가를 가지고 있는 업체는 휴젤이 아직까지는 유일합니다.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해외의 확장을 굉장히 좀 많이 한 coverage가 넓은 업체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랬을 때 이 분기의 포인트는 뭐냐면 그동안 그러니까 품목 허가를 받았던 미국 같은 경우에는 아직 정식 출시를 하진 않았었어요.
음.
그래서 올해 이 분기에 휴젤의 파트너사인 베네브라는 업체가 이제 미국에서 톡신을 정식으로 판매를 하기 시작을 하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어떻게 보면 파트너가 이제 판매 활동을 시작했기 때문에 파트너사 입장에서는 재고를 좀 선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분기 중에 이제 휴젤의 톡신이 좀 미국으로 일부 선적되는 물량이 있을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렇기 때문에 휴젤 같은 경우에는 일 분기 매출액이 대략 한 구백억 정도를 발생을 했는데 이 분기 같은 경우에는 저는 휴젤의 이 분기 매출액을 천이백칠십억, 굉장히 좀 큐오큐로도 굉장히 높은 성장세가 나와요. 그래서 휴젤 같은 경우에는 이 분기는 단기적으로 미국에서의 선적이 좀 큰 폭의 성장을 견인할 예정이고, 연간으로 말씀드리는 거는 앞서 세계 지역 중에서 중국이라고 좀 말씀을 드립니다. 최근에 중국에서 굉장히 소비 부양 정책을 열심히 촉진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어떤 정책을 얘기를 하냐면 의료 서비스 확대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중국에서 그동안 의료 서비스나 이런 것들이 확대되지 못했던 이유가 그레이 마켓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불법 제품들이 시장에 유통이 되고 그거를 불법으로 시술하면서 시술 사고가 굉장히 많이 발생을 했습니다.
음. 음.
어떻게 보면 사실 이게 국내로는 의료관광의 좀 일부 수혜 포인트이기도 했는데, 그래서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불법 시술을 퇴출하고 있어요. 그러면 어쨌든 정식 제품, 중국에서 유의 허가받은 제품들만 시술을 권장할 거고 당연히.
음. 음.
그랬을 때 국내 업체들 중에서는 중국에서 허가받은 업체가 휴젤밖에는 없고, 작년에도 휴젤 같은 경우에선 중국에서의 매출액이 와이오와이 삼십 퍼센트가량 성장을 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올해 투자 포인트는 뭐 단기적으로 미국 실적이 뭐 이 분기에 크게 붙을 수는 있으나 연간으로는 중국에서의 매출 확대, 중국 소비 부양의 정책에 따른 실질적인 수혜를 보는 업체는 아마 휴젤이 어, 그 중에서도 좀 언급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점에서 본다면 뭐 앞서 얘기한 기업들이랑은 약간 좀 포인트가 다르게 중국을 한번 볼 필요는 휴젤에 대해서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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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